조기에 교정치료를 받는다는 것은 주로 부정교합을 일으킬 수 있는 요인들을 먼저 제거하는 것인데요. 손가락 빠는 거나 구호흡, 혀 내밀기 등의 악습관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아동에 있어서 사 세 이후에 손가락을 계속 빨게 되면은 윗니가 앞으로 이렇게 뻗게 되고 윗니하고 아랫니가 벌어지게 돼서 이런 부정교합이 야기가 되기 때문에 입안에 이러한 장치를 부착을 해서 이 아동이 손가락을 빨지 않게 인위적으로 막아주는 예방적 교정치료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혀를 자꾸 내미는 습관인 경우에도 윗니가 앞으로 뻗으면서 앞니가 벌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것을 tongue spur라는 입안에 장치에 부착을 해서 혀를 내밀게 되면 이제 찔리니까 혀를 안 내밀게 하는 그런 그 악습관의 방지 장치가 되겠습니다. 구호흡이 있는 경우에는 그 보통 공기가 통하는 그 에어웨이에 문제가 생겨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 아데노이드형 얼굴이라고 하고요. 아, 이 얼굴의 특징은 입이 벌어지고, 어, 콧대가 좁아지고, 어, 윗입술이 짧아집니다. 그리고 아, 앞니가 뻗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얼굴 폭이 좁아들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아래턱이 정상 위치를 잡지 못하기 때문에 안면 비대칭이 발생합니다. 어, 이런 환자들은 이비인후과에 의뢰해서 어떤 에어웨이에 문제가 있는지 평가를 하게 되고, 아데노이드가 또 비대하거나 어, 편도가 비대한 경우에는 그걸 수술로 절제해내는 이런 어, 치료를 의뢰하기도 합니다. 예, 교정장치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금속 브라켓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초창기에 많이 썼는데 지금은 학생들도 이렇게 눈에 띄는 교정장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많이 사용을 안 하고요. 이런 세라믹 브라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투명 이런 장치를 하면 덜 눈에 띄어서 교정치료 어, 받는 걸 좀 가릴 수 있고요. 대신에 이제 이거는 이제 교정용 철사를 브라켓에 어, 고정할 때 철사를 꼬아서 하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요즘에는 철사를 안 쓰고 이렇게 뚜껑을 여닫는 스타일의 자가결찰 브라켓이라는 것이 많이 발달이 돼서 이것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예 나는 교정치료하는 걸 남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다, 또 직업적인 이유 때문에 아, 이 치아 안쪽으로 장치를 붙여서 하는 설측 브라켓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많이 쓰는 이렇게 투명 교정 장치입니다. 이게 플라스틱 장치를 써서 이걸 뺐다 꼈다 하면서 어, 치아를 고르게 하는 이런 투명 교정 장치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턱 성장을 조절하는 이런 바이오네이터라는 어, 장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위턱이 좁은 경우에 이렇게 턱을 넓혀주는 아, 슈아르츠라는 장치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페이스 마스크, 이렇게 위턱을 성장시키고 아래턱은 성장을 좀 억제하는 이런 장치를 사용할 수 있고요. 위턱이 너무 많이 성장된 성장기 아동에 있어서 이렇게 위턱 성장을 억제해주는 헤드기어라는 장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정치료가 다 끝나면 이제 모든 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교합이라든지 배열이 잘 되었을 때 이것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유지장치를 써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가철식 유지장치, 투명한 장치도 있고요. 이렇게 플라스틱, 레진으로 만든 장치도 있고요. 입 안으로 이렇게 고정해서 어, 임의적으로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고정식 장치도 있습니다.
교정치료 시에 가장 중요한 것이 칫솔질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교정치료를 하지 않더라도 칫솔질을 굉장히 잘해야 되는데, 교정장치를 치아에 붙이게 되면은 음식 먹고 나서 그 음식물 찌꺼기들이 잘 제거가 되지 않습니다. 교정장치 부착한 이후에는 어떤 치과에서라도 칫솔질에 대해서 굉장히 그 강조해서 설명을 드리고, 교정치료를 받는 환자들을 위한 칫솔은 조금 형태가 다릅니다. 그래서 칫솔 모에 이렇게 홈을 파서 브라켓 주변에 플라그들이 잘 제거되게 하고, 치실이라든지 치간 칫솔을 써서 잘 닦이지 않는 부분을 적극적으로 좀 닦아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칫솔질이 된 경우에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 아, 대표적인 게 잇몸의 염증입니다. 이렇게 잇몸이 붓고 피가 나고 이렇게 되면은 치과에서 치료를 받으셔야 되고, 백색 반점이 있을 수 있는데요. 특히 이제 학생들이 치아를 잘 못 닦아서 장치를 떼고 나면은 이렇게 치아 주변에 이렇게 하얗게 일종의 치아 우식증 이런 것들이 있어서 굉장히 보기가 안 좋고 치료를 해야 되는데 치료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칫솔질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주의하실 거는 음식입니다. 너무 딱딱하고 질긴 거, 그 다음에 끈적거리는 거는 피해 주셔야 되고요. 이런 걸 막 드시게 되면은 철사가 변형되거나 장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얼음이나 사탕 같은 거는 깨물어 먹지 말고 좀 이렇게 녹여서 드셔야 되고, 과일이나 김치 같은 거 좀 잘라서 드시는 게 좋겠고요. 아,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음식을 드신 다음엔 반드시 칫솔질을 해서 깨끗이 유지 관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치아 교정 치료는 사실은 굉장히 긴 시간을 하고 또 한 번 하게 되면 평생을 가져가야 되는 치료이기 때문에 반드시 치과 교정과 전문의 선생님들한테 치아 교정 치료를 받으셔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치료하는 동안에 임의대로 행동하지 마시고, 어떤 경우에 장치가 떨어졌다고 자기가 떼버리거나 철사를 끊어버리거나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임의대로 행동하지 마시고 반드시 치과 교정과 담당 선생님을 찾아서 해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